불타는 트롯맨에서 글로벌 트로트 오디션의 새로운 문을 연다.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 은 십이일 일본의 새로운 티비 너비머 티비너서 이십일일 오후 열 시 삼십 분 전격 첫 방송된다고 밝혔다. 불타는 트롯맨 은 대한민국의 최초 트로트 오디션의 열풍을 이끈 서혜진 사단이 제작하는 유일무이 인생역전 트로트 오디션이다. 팔 회가 방송된 현재 단 한 번도 동시간대 전 채널 일 위를 놓치지 않은 것은 물론 공식 투표 앱인 네이버 나우에서도 항상 최상의 랭킹을 차지해 차별화된 콘텐츠의 파워를 스스로 증명하고 있다. 무엇보다 국내 트로트 오디션 최초로 일본 진출을 선언해 K트롯의 영향력을 전 세계로 널리 퍼뜨릴 예정이어서 초미의 관심을 끌고 있다. 불타는 트롯맨 이호는 이십일일 국내 방송 시간대와 비슷한 밤 열 시 삼십 분 일본 어비머 티비를 통해 첫 방송된다. 이미 대한민국 전역의 제이의 트로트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불타는 트롯맨 이 일본 전역에 퍼뜨릴 열기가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가운데 K트로트로 한국과 일본을 대통합시킬 글로벌 K트로트 스타의 탄생에 귀추가 주목된다. 그런가 하면 황영웅과 손태진, 박민수는 본선 삼 차전에서 모두의 마음을 불태우는 끝장 무대를 선보이며 준결승 진출을 확정지어 핫트롯맨즈로 폭발적인 호응을 끌어내고 있다. 먼저 황영웅은 예심 때 부른 미운 사랑부터 준결승 진출 전에서 부른 인생아 고마웠다. 가장 최근에 업로드된 탑 십사 황영웅 모음집 부카시 모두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막강한 저력을 빛내고 있다. 더욱이 예심에서 부른 미운 사랑, 은 조회수 백삼십오만 회를 돌파, 거침없는 질주를 이어가며 영향력 일 위를 증명하고 있다. 성악 트로트, 으로 크로스오버 트로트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손태진은 트롯파이브의 든든한 리더로 이전 무대와는 다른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해 인기 급물살을 타고 있다. 손태진이 최강자전에서 부른 타인 조회수가 급상승한 것은 물론 탑 십사 손태진 모음집 훈이 사 점 팔만 회를 돌파해 조회수 일 등인 황영웅을 바짝 추격 중이다. 이에 더해 시청자들이 손태진이 과거에 출연했던 영상들까지 추적에 나서면서 손마술사, 손부장 등 과거 손태진이 얻었던 별칭이 다시금 역부각되는 이례적인 해프닝도 벌어지고 있다. 박민수 또한 본선 삼 차전 최강자전에서 선보인 밤열차, 가 관객 최고 점수를 얻으며 큰 호응을 얻은 이후 밤열차 영상으로 황영웅, 손태진과 함께 조회수 삼 인자에 등극해 치솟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. 특히 박민수는 불멸의 인생곡 명자로 본선 이 차전 탑 일 위를 차지한 데 이어 서천을 넘어 전 국민 트로트 셀럽으로 거듭났던 상황이다. 밤열차의 인기와 함께 명자의 무대까지 재부각되면서 시청자들로부터 명자 커버곡 중 최강이라는 이게 찐 명자, 무대지, 원석 중에 실력자 원석 라는 극찬이 쏟아지고 있다. 제작진은 일본 어비머 티비 첫 방송이 이십일일 오후 열 시 삼십 분으로 공식 확정되면서 일본에서도 한국과 비슷한 시각에 불타는 트롯맨을 볼 수 있다는 사실이 기쁘다 라며 이제 준결승전에 진출한 십사 인의 최강 실력자들이 결승에 가기 위해 필살의 실력으로 무대를 선보인다. 시청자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지지가 힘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.